안녕하세요. 훈스의 어설픈 언박싱. 이번에는 파이어 엠블렘, 파이어 엠블렘, 파이어 엠블렘 인게이지를 한정판을 들고 왔습니다. 아, 이 앞에 풍화설월을 제가 재밌게 해가지고 저도 풍화설월도 한정판을 사서 언박싱 한 게 있는데, 하여튼 한정판을 그때 소장하고 있고 요것도 한정판을 샀습니다. 파이어 엠블렘, 파이어 엠블렘, 파이어 엠블렘이요. 파이어 엠블렘. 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이 재밌는지 안 재밌는지는 확실히 모르겠는데, 안 해봐가지고, 아직 안 해봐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이제 뜯어서 게임도 한번 해봐야 되겠죠. 어쨌든 한번 봅시다. 전부 다, 요즘은 전부 다 아마 지금 파이어 엠블렘 할 것 같은데, 저는 언박싱을 먼저 하고 나중에 게임은 나중에 할까 싶습니다. 어쨌든 한번 박스를 한번 볼게요. 박스 전체적으로 앞에는 요런 이미지가 그려져 있고요. 그리고 이쪽 옆에는 이렇게 적혀 있고, 이쪽에도 이렇게 파이어 엠블렘 이렇게 적혀 있고요. 뒤에는 파이어 엠블렘의 문장인 것 같습니다. 문장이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여기 닌텐도라고 적혀 있고요. 이쪽에는 닌텐도, 뒤쪽에는 이제 게임 세트 내용이나 뭐 이런 것도 적혀 있고요. 여기, 여기, 여기 까는 거 하고 또 있고, 이쪽으로 열 수도 있고 위쪽으로 열 수도 있습니다. 어, 저는 위쪽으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열어서 어, 이렇게 보면요, 구성품이 뭔가 어, 있어 보이는데, 아, 이게, 이게 있어 보이네요. 이게 아마 그, 아니네. 이게 아니네. 어, 이게, 어, 그게 아니네요. 이게 제가 그건 줄 알았거든요. 어, 그, 뭐요, 뭐죠? 스틸 케이스인 줄 알았는데 스틸 케이스가 아니네요. 스틸 케이스가 아닌 뭔가가 들어있고요. 지금 소프트웨어고, 소프트웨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파이어 엠블렘이라고 적혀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스틸 케이스다. 어, 괜찮은데요? 스틸 케이스도 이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스틸 케이스도 이쁘게 잘 되어 있고요. 이렇게 주인공 이미지랑 이렇게 살짝이 이렇게 지금 뒤에 그림이랑 주인공 그림이랑 반짝이잖아요. 살짝 만지면 약간, 약간 매끈한 느낌이랑 좀 덜 매끈한 느낌이랑 그렇게 좀 차이가 있고요. 그리고 딱 열면은 안에는 이제 세계관의 지도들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어, 상당히 괜찮은데 제가 스틸 케이스는 안 모, 안 모은다고 하지만 그래도 요거는 한정판 구성품이니까 소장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렇게 요렇게 있고, 감지는 뭐 없죠? 그 이쪽에는 또 뭐가 들었냐? 요게는 뭐, 뭐가 들었죠? 이거는? 아, 요거는 뭐 카드인 것 같은데? 뭐 일러스트 카드 같은 거 들어있나 봅니다. 오, 이거 좀 두꺼운 역대 주인공들인가? 혹시? 역대, 저도 이걸 안 해봐서 잘 모르겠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뽑으면 뒤에는 요런 게 이제 좀 더 요런, 요런 느낌이고요. 앞에 카드들을 한번 한 장씩 옆으로 넘겨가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 역대로 나왔던 그런가 봐요. 이제 주인공이나 여자 주인공 뭐 그런 이미지인 것 같은데 역대는 아닌가? 모르겠다. 하여튼 제가 시리즈는 풍화설월밖에 안 해봐가지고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번쩍번쩍하기도 하고 괜찮네요. 퀄리티가 요렇게 들어있습니다. 어, 괜찮은데? 아, 맞는 것 같아. 어, 입에, 이 뭐지? 이런 캐릭터들은 다른 뭐, 그, 파이어 엠블렘 뭐 그런 쓰리디에스나 그런 데서 이렇게 다른 영상이나 뭐 유튜브나 이런 데서 본 것 같아. 캐릭터들을. 어디서 다른 파이어 엠블렘 시리즈에 있던 뭐 그런 것들을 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있고, 이렇게 또 있고, 요렇게 또 있습니다. 괜찮은 것 같은데요? 어, 나는 요렇게 있고, 그 다음에 요렇게 또 있고, 요런 캐릭터도 있고, 그럼 요런 캐릭터도 있고. 이게 파이어 엠블렘에서 나왔던 주인공이겠죠. 이렇게 해서 있습니다. 카드가 있고, 그 다음에 이걸 카드를 다 빼고, 잠깐만요. 다 빼고, 그 다음에 요거를 딱 드러내면 이렇게 세계지도가 또 박스 뒤에는 그려져 있습니다. 여기는 빨간색, 파란색이 되어 있고, 아마 시그니처 색상이겠죠. 머리가, 주인공 머리가 이제 빨간색, 파란색으로 나눠져 있는 것 같은데, 하여튼 그 시그, 요번에 파이어 엠블렘 인게이지의 시그니처 컬러인 것 같아요. 빨강이랑 파랑은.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어, 아트 북 같은 게 들어있고요. 아트 북 보기 전에 요것도 박스를 보시면 이렇게 또 그림들이, 아, 잘 안 보이나? 그림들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거 팔 피트 그림으로 이렇게 싹 그려져 있습니다.
요렇게도 이렇게 그려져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도 요렇게 그려져 있죠. 그려져 있고, 그리고 뒤에는 뭐 아무것도 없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걸 뺐으니까 이제 마지막으로 요거 한번 보시죠. 요거를 빼면은 요거는 커다란 어 포스터인 것 같아요. 포스터, 종이 포스터인 것 같고, 음, 한번 펼쳐볼까요? 아마 펼칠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어, 잠시만요. 뒤에, 뒤에가 있나? 뒤에는 없네요. 이 펼칠 필요 없이 요거는 펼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크, 크게 커가지고 지금 화면에도 안 들어올 것 같은데 이겁니다. 요거 화면을, 요 그림을 크게 키우는 거예요. 크게 키워놓은 것 같고, 포스터 크기, 이제 저, 저 브로마이드 크기 정도로 해서 키워놓은 것 같고, 어쨌든 요거니까, 요 그림이니까, 어, 요거는 그냥 안 펼치도록 하겠습니다. 안 펼치도록 하고, 요 보시면 이제 아트북이 들어있습니다. 이 아트북 때문에 이걸 한정판을 사야 된다. 아트북이 이게, 이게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뒤에나 이게 이쁜데? 어, 이 아트북이 상당히 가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한번 훑어보죠. 아, 이게 거꾸로다. 요렇게 봐야 됩니다. 요렇게 봐야 되나? 여기가 맞나? 앞인가? 여기가 앞인 것 같습니다. 파이어 엠블렘 이라고 돼 있죠. 요렇게. 아예 다 버려도 잠깐만요. 좀 다 버려, 다 어느 정도는 보여드려야 되니까 잠깐만요. 조금 뒤로 당겨 가지고 화면이 멀지만은 한, 한 권에 다 들어오게 해서 한번 쫙 봅시다. 전체적으로 한번 딱 훑어볼게요. 요렇게 그려져 있고, 그 다음에 요렇게 그려져 있고요. 뭐 요런 무대가 되는 성 같은 거, 성 디자인, 성 내부 디자인, 아, 뭐 무대, 뭐 밖에 성 외, 외쪽 성마당 뭐 이런 거에다가 석상, 그 다음 이제 여기 등장하는 용족이랑 그 다음 이제 뭐 공주나 뭐 인물이겠죠. 그리고 여자 주인공의 캐릭터 디자인, 남자 주인공의 캐릭터 디자인, 그리고 자 여타 나오는 자 엔피씨들, 동료들이나 그렇겠죠. 그리고 요번에는 무슨 내용일지 참 궁금하긴 한데, 요렇게 있고요. 그리고 요런 것도 있고, 요렇게 있고, 요런 것들, 하, 이런 것도 이쁘지 않습니까? 요런 또 귀여운 캐릭터가 하나 나오나 봅니다. 무슨 캐릭터인지 모르는데 이게 다 한글로 돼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넣어준 게 어디냐 싶은, 이 한글이면 더 가치가 있을 건데 좀 아쉽습니다. 일본판 원품, 원판 그대로 넣어줘가지고 어떻게 보면 이게 더 가치가 있, 있다고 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한글로 돼 있었으면 더 저희한테는, 저 같은 사람한테는 더 이렇게 이게 무슨 글자인지도 알아볼 수 있고 금방금방 알아볼 수 있으니까 그게 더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한데, 뭐 이렇게 아트북이 들어있다는 것에도 이런 거 그림을 볼 수 있다는 것도 괜찮은 거겠죠. 뭐 어쨌든 요런 것들이 들어있고, 요런 것도 들어있고, 요런 것들도 들어있고, 요렇게 이 캐릭터들 다 하나하나, 주요 캐릭터들 하나하나 다 이렇게 디자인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요번에도, 요번에도 풍화설월하고 비슷하게 이쁜 캐릭터들, 또 좀 멋진 캐릭터들도 있는 것 같고, 아트 디자이너 이런 것도 훨씬 또 이렇게, 어, 유럽 느낌, 중세 느낌 나게 잘 이렇게 만들어진 것 같고요. 뭐 그런 여름 팔 피트 같은 느낌 나는 캐릭터들도 생각보다 잘 만들어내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이 참 좋은데 말입니다. 아무튼 뭐 주요 캐릭터들이 뭐 캐릭터들이 많네요. 어.
이번에는 뭐 반지에 대한 뭐가 있나 봅니다. 뭐 반지하고 관련돼서 주인공들이 역대 주인공들을 이렇게 소환할 수 있나 뭐 그런 것 같네요. 뭐 반지 그려져 있고 이제 뭐 이 주요 캐릭터들을 그려진 거 보니까 제가 아는 프랑스어 캐릭터가 그려진 거 보니까 역대 주인공들인가 봅니다. 잘 모르겠네. 파이어 엠블렘 시리즈는 프랑스어로밖에 안 해봐서 가지고. 뭐 타는 것들도 뭐 말도 있고 용도 있고 그런가 봅니다. 어허. 아, 여기까지 이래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또 카드, 타로 카드인가 뭐 문양 카드들인 것 같은데, 역대 파이어 엠블렘 캐릭터들 주인공들의 어, 카드 디자인인 것 같아요. 그리고 무기들까지 해서 이백 페이지, 딱 백구십구 페이지, 이백 페이지까지가의 어, 되는 상당히 퀄리티가 좋은 한 권의 아트 북이 들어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게임을 까서 이거는 제가 나중에 챙겨 놓고 놓고 게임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들어있고요. 파이어 엠블렘 인게이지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한번 까보겠습니다. 반지의 깃든 무식이라고 되는 거 보니까 반지가 뭐 소환하는 그건가 봅니다. 뭐 그렇게 전 다른 뭐 이제 설명하는 방송에서 그렇게 들은 것 같기도 하고요.
자, 한번 까 보겠습니다. 짜란. 오, 어, 카트리지는 일본이고요. 일본 카트리지고, 그리고 그리고 안에는 요렇게 또 용이, 그 검은 용이나 백용이나 이렇게 또 무대가 거기에서 또 하여튼 뭐 모르겠습니다. 어떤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용족하고의 또 그리고 과거의 이제 파이어 엠블렘 주인공들의 뭐가 이렇게 서사가 이렇게 세워져 가지고 뭐가 무대가 되나 봅니다. 하여튼 안에도 그림이 이쁘게 되어 있네요. 밖에도 이렇게 그림이 이쁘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거 카트리지는 일본 걸로 되어 있고요. 요런, 요런 느낌의 카트리지고 그렇습니다. 네, 여기까지 훈스의 어설픈 언박싱을 마쳐보고요. 그리고 저는 또 다른 게임 뭐 그런 걸로 돌아오겠습니다.